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헤비급 상한가 티비 헤상이 인사드립니다. 자, 카페 이십사 준비했고요. 자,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자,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카페 이십사. 자, 걱정 되게 많으실 텐데 오늘 또 칠 퍼센트의 하락을 보여주고 있어서 아, 이거 팔아야 되나 하시는 분들 계실까봐 제가 오늘 또 이렇게 영상을 찍는데 절대 파시면 안 되고 가지고 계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말하면 이유가 뭐냐라고 하실 텐데, 자, 파동이 나오면서 저점이 만들어졌고요. 바닥이 나오는 동시에 급상승이 한번 나왔고요. 그리고 두 번째, 그리고 세 번째까지 적삼봉이 만들어졌는데, 자, 전에는 윗꼬리를 달고 있었지만 마지막 거는 윗꼬리를 달지 않으면서 한 번 더 급상승, 상승세 보여주면서 전 고가는 아니지만 현 시점에서 최고가라고 할 수 있는 자, 만 팔천사백육십 원 선까지 찍고 윗꼬리 달아주면서, 자, 이 구간을 뭐라 그런다? 일 차 수익 구간이라 그런다. 여러분들 누군가는 차익 실현을 하고 나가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 물량을 주워 담고요. 자, 근데 이거를 뭘 보면 알 수 있냐면 거래량을 보면 알 수 있다. 사들였고 정작 팔 때는 거래량이 차이가 나시는 걸 볼 수 있는데, 자, 이 말은 뭐냐? 파는 사람보다 주워 담는 사람, 즉 자리에서 잡는 사람이 많다. 그러면서 이렇게 횡보세를 보여주고 있는 거고, 자, 오늘 이렇게 칠 점 오 이렇게 하락을 보여주는 이유는, 자, 고가 아닌 고가를 만들고 눌림목을 받고, 자, 조정에 들어가면서 한 번 더 눌리면서 횡보세를 보여주고 있고요. 자, 지지선이 깨지지 않으니까 올라갔고요. 올라갔고요. 다시 한번 매도를 보여주고 있는데, 자, 결과적으로는 상승세고 결국은 상승 추세에 있는 종목이다. 자, 지금 카페 이십사, 자, 분봉으로 보면은 단타성 거래 엄청납니다. 단타성으로 올라가면 팔고, 올라가면 떨구고, 올라가면 떨구고, 지금 계속 타고 있는 이 횡보라는 이 횡보세가 계속 이어지고 있는데, 저는 오히려 좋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단타성 어쨌든 관심이 있는 종목이니까 이렇게 단타성 거래들이 나오는 거고요. 자, 이 경고 예민하게 받아들이시는 분들도 있고 저 가볍게 여기시는 분들도 있는데, 저는 가볍게 여기는 편이어서, 근데 이 경고라는 문구 자체가 영향을 조금 미치는 게 있으니까 이 경고라는 자체 뭐 단기 가열이 뭐 진짜 뭐 가열된 건데 정말 갑자기 인기가 많아져서 혹은 다른 이유로 이렇게 투자 경고 또는 단기 가열 발동 예고라고 나와 있는데, 자, 이게 사라짐과 동시에 다시 한번 상승 패턴이 나온다. 그 말은 뭐다? 매수세가 올라온다. 자, 일봉으로 보시면 어 이렇게 많은 하락을 보여주고 있으니까 아, 이거 다 내일은 더 떨어지는 거 아니야? 이렇게 고민하시는 분들 많으시는데, 자, 근데 이거를 또 주봉으로 보시면 올라가고 있는 겁니다. 자, 물론 윗꼬리가 달려 있고요. 아직 남은 여유수가 있고, 주식을 하루만 보고 할 수는 없습니다, 여러분. 음, 하루만 보고 하려면 자, 사행성이 너무 강하기 때문에 그럴 바에 차라리 하루하루 수익을 원하시면 강원랜드 가셔서 도박을 하시는 게 맞겠죠. 주식은 절대 사행성이 아닙니다. 자, 일봉으로만 차트를 보시는 분들은 되게 현혹스러울 수 있습니다. 자, 하지만 카페 이십사라는 종목은 단기보단 장기로 봐야 된다. 자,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들한테 정보 보내드릴 때, 자, 카페 이십사 정보 보내드릴 때 시그널만 갖고 절대 보내드린 게 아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자, 제가 여러분들에게 카페 이십사의 정보를 드릴 때 절대 시그널 값으로만 갖고 이 화살표 값으로만, 제가 설정한 지표 값으로만 갖고 보내드릴 수 없다. 저도 받아보는 다른 정보를 통해서 보내드리는 건데, 제가 문자를 요날 보내드렸죠. 그리고 다음날 단타성으로 짧게 수익 보고 나왔는데, 이 카페 이십사 지금 현재 고점에 계신 분들도 절대 걱정 안 하셔도 된다. 이게 하락세가 아니라 횡보세 박스권이기 때문에 전혀 걱정을 안 하셔도 되고, 제가 카페 이십사는 나눠서 봐야 된다고 했습니다. 전날의 고점을 생각하면 안 된다. 자, 여기서 들고 계셨던 분들이 여기까지 들고 계시면 진짜 하, 조금 너무 가슴 아픈데, 현 시점에서는 이만 오천 선을 목표로 해야 되고, 너 왜 그렇게 말하는 건데 한번 보면, 자, 저점이 만들었던 자리를 바닥으로 잡고 돌파를 못하니까 다시 한번 떨고 죽었지만 이번에는 돌파를 했고요. 비슷한 자리 횡보세가 이어나 준 다음에 다시 한번 치고 올라가서 이만 이천구백 원이라는 전고가를 돌파해준다면 다시 한번 상승세 보여줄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일단은 현재 일 차 수익 구간으로 차익 보고 나가신 분들이 있을 거고, 그 다음이 이 차 구간이 될 건데, 그 구간을 저는 이만 오천 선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런 정보들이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있는 번호로 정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또는 카페 이십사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제가 어떻게 정보를 드리고 있었는지 여러분들에게 한번 보여드릴 건데, 자, 간단하게 정리해드리면 급등 랠리가 나와줬고 고가 아닌 고가를 만들었으며 윗꼬리를 달고 조정을 받고 있고 현재 횡보에 회복 중이다. 추세는 상승 추세이다. 어떻게 돈은 계속 들어왔고 돈이 나간 흔적은 없다. 자, 애매하시면 주봉으로 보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주봉으로 봤을 때는 올라가고 있죠. 자, 그럼 제가 어떻게 여러분들에게 정보를 나눠드리고 있었는지 보여드릴 건데, 어렵게 말하는 것보다 그냥 여러분들에게 수익으로 보여드리는 게 저는 좋은 것 같아서 말로만 떠드는 게 아니다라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유월 오일 열두 시에 이팔칠오 칠삼오공 제 개인 번호고요. 자, 육백칠십 분에게 보내드린 내용인데, 자, 포스코디엑스 만 천칠백 원 이하로 진입을 해서 목표가 만 사천오백 원 이상으로 수익 보고 나오겠습니다. 자, 손절가까지 정해놓고 일봉상 헤비급 화살표 출현 급등이 예상되는 종목이라고 문자를 보내드렸고요. 자, 이렇게 일봉상 헤비급 화살표가 발생을 할 때 유월 오일 날짜에 문자를 보내드렸고, 자, 횡보세가 이어지는 듯 하였으나 제가 보내드린 정보 만 사천오백 원 목표가에 이상으로 수익을 보고 정리하였습니다. 자, 그리고 열두 시 매일 열두 시에 한 가지 종목을 보내드리고 있고요. 진짜 정말 확신하는 화살표 값과 제가 다른 매체를 통해 얻어보는 정보를 대입해서 하나의 종목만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정말 확신할 수 있는, 자, 유월 십오일날 열두 시에 이팔칠오 칠삼오공 제 개인 번호로 이백 분에게 보내드린 내용인데, 자, 여기에는 화살표가 발생했다 뭐 이런 말이 빠져 있습니다. 자, 제가 샘표식품이라는 종목을 삼만 이천팔백 원 이하로 진입을 해서 목표가 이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목표로 손절가까지 정해서 강한 급등 예상하는 종목. 자, 여기에는 화살표 값이 뭐 나왔다 이런 말이 빠져있죠. 자, 화살표 값으로만 보내드리지 않는다고 말씀을 드렸고, 동그라미 친 날짜가 유월 십오일의 날짜입니다. 자, 그리고 나서 다음날 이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이 발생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정리를 하고 나왔고요. 자, 이런 정보 얻는 거 어렵지 않다. 위에 있는 번호로 문자 한번 보내주면 된다. 어떻게? 공짜다.
자, 그리고 또 하나의 종목은 포스코 디엑스. 이거는 제가 아침에 긴급하게 조금 보내드린 내용인데 이십육 일 여덟 시 사십칠 분에 이팔칠오 칠삼공 제 개인 번호로 팔백이십사 분에게 보내드린 내용입니다. 자, 루닛이라는 종목을 십만 오천 원 이하로 진입을 해서 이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목표로 손절가까지 정해놓고, 자, 급상할 이슈 정보 헤상이 사활이 들어있는 종목이라고 보내드렸습니다. 자, 동그라미 친 날이 이십육 일의 날짜고요. 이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으로 정리하고 나왔죠. 자, 여러분들 밑에서 잡아서 위에서 파는 거 더 이상 남일 아니라고 말씀을 매번 드리고 있고요. 누구나 할 수 있다. 너도 할 수 있다. 자, 위에 있는 번호로 정보라고 두 글자 꼭 좀 보내주시면 좋겠고, 문자 보내는데 십 원이 만약에 든다고 하면 이 십 원이 여러분들에게 백만 원이 될 수도 있고 천만 원이 될 수도 있고 혹은 일억이라는 수익을 나오게 할 수도 있습니다. 자, 뭐다? 비용이 발생하는 건 문자값 십 원밖에 없다. 사실상 무료죠, 여러분. 자, 카페24 오늘 이렇게 나오는 마이너스 하락에 속으면 안 된다라는 말씀 드리면서 이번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